이번 시간에는 공기 배기부를 위한 자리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이 부분이 공기 배기부입니다. 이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만 얘하고 또 여기 Shift 키를 누르고 커브가 하나 있습니다. 중앙을 가로지르는 커브가 있는데 두 개를 선택하고 두 개만 보이게 하기 위해서 middle 클릭하고 얘를 클릭하고 나머지는 다 감춰줍니다. Wireframe으로 보고 여기 또 여기 커브를 그려갖고 절단해 줘갖고 여기 배기부, 이 부분이 공기를 배기하는 공기 배기부인데 공기 배기부 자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가운데 중앙선인데 얘도 뭐가 하나 남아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클릭하고 Shift 키 누르고 클릭, 그리고 한 요정도 약간 위에 클릭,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. Right 클릭. 네, 선이 잘 그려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조금 한번 수정을 해주겠습니다. 얘를 자꾸 위로 좀만 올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쪽 여기는 바로 클릭, 이쯤에 하나 클릭, 그리고 여기 클릭해 주겠습니다. Right 클릭하고 얘도 잘 그려준 것 같은데 에프 십 번 누르고 조금만 내려주겠습니다. 예, 된 것 같습니다. 에프 십일 키 누르고 이제 두 개의 커브를 이용해 갖고 이 surface를 분할해주면 됩니다. Split 클릭하고 먼저 Split All Object로 surface 선택해줍니다. Right 클릭하고 Cutting Object로 커브, 커브, right 클릭. 이렇게 해서 여기 공기 배기부 자리를 만들어줬습니다.